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그의 취향 어... <laughs> 오늘은 뭐냐면 요즘 제가 스포츠에 빠져 있습니다. 바로 축구. 네. 게임에 <laughs> 축구 게임에 빠져 있는데 또 저의 스승 스승이자 저의 또 게임 유일한 게임 동료. 어오키도랑어 어, 일전을 벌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왜냐면은 저는 이제 초보고 이제 시작한 지한두 달밖에 안 됐는데 청출 어람의 그 수준까지 좀와 있기 때문에 <laughs> 오늘의 승부가 굉장히 중요한 이제 저한테도 경기고 여기서 오늘 제가 만약 크게 이길 경우에는 이제 그냥 이건 그만하는 걸로 더 이상 할 필요도 없으니까 자 이제 실제로 어 그냥 하면 되겠지 이제 시작 그냥 음, 어, 하면 되지 하면, 하면 되지 이제 어. 오케이 시작 하게 어, 긴 말을 할 필요가 없고 저는 오늘 굉장히 지적인 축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.. 애플의 지금 최고 경영자 팀쿡 느낌으로 오르네요 <laughs> 잘 됐네 어, 어 내가 쿠킹 해줄게 쿡 요리 아, <laughs> 평소에 저는 이제 어, 리버풀이랑 맨시티 맨시티를 제일 많이 하는데 오늘은 제가 이기 위해서 제 전용 또 네, 듀얼 쇼크도 하나 새로 샀습니다 네. 이걸 갖고 다니면서 저는 집에 풀 수는 없는데 일로, 일로. 알았어. 어 알았어. 자꾸 뭐 설명하지 말고 그냥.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네. 널 빨리 없애 버리고 싶다. 너 이제 정말 너무 이렇게 막 대척하지 마. 이게 제일 좋은 그림은 사실 비기는 건데 우정에 한2대2 이렇게 <laughs> 너 리버풀 한다고? 어. 음. 리버풀 대 토트넘. 리버풀로 못 이길 것 같은데. 어, 오케이. 오케이. 자 갑니다. 아, <laughs> 간다. 사람 믿는다 그래도 기운 빵은 하지 얘가 랄랄라 랄라, 랄라 이름 뭐야? 랄라나. 랄라나. 응. <laughs> 아 리오폴 팬이 된지 얼마 안 돼가지고 <laughs> 3일 됐어. 리오폴 팬이 된지. 아, 그 허리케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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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 하지 마. 아. 그래. 나 진짜 허리케인이야. <laughs> 허리케인 한번 맞아봐. <laughs> 아, 너 허리케인은 부드럽 편다. 별명 허리케인 아닐까? <laughs> 아니 허리케인 블루 <laughs> 아니야 사실상 챔피언스 리그 그렇지 미리 보는 챔피언스 그렇지, 리그 결승전이야 음, 날씨 좋구먼 <laughs> 아. <laughs> 자 갑니다 결승전 자 결승전 시작됐습니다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리버풀 진짜. 대 토트넘 토트넘 대 리버풀 아이 <laughs> 미식으로 <자, 웃음> 툭자 살라 치고 들어가면서 바로 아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자볼 돌리면서 야공 넣고 왔다 왔다 아하 예.

아, 안 돼! 아오 맞다! 오! 아 <laughs> 한왜안 아, 되지? 가끔 안될 때가 있더라고. 아, 거, 거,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나도 모르게 많이 넘어졌어. <laughs> <거>, <laughs> 너부터 지금 걱정하고 있잖아. 아, 이씨 어떻게 됐지 아, 어제처럼은 안 되지? 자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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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레버 그러니까 님 지금 걱정이 대산이야넌 때문에 아니야 <laughs> 아유, 어떻게 이거 올해, 올해 우리 팀티티카카를한팀 아니야? 시간은 <laughs> <laughs> 소리하고 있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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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감이 없잖 아, 아 방금 좋았는데 야 공을 미루면 어 k e 그렇지 o d 민케 l l t h 약해 약해 아 s o 민아 초반에 어 Men. k 골 n e Oh, 아, 잘 모르겠어. 루카스 모 준다고. 아. 어, 뭐야? 안 돼. 안 돼. 오. 오, 오케이. 아. 아, 아, 아. 거기서 왜한번 접었을까? 다음 코트야? 아니. 그러니 어깨 좀 풀고. 또 이거 또 코너 킥이야 아, 그 몸을 안 풀어 가지고. 아이씨. 처음 토트넘이 결승 올라온 거 아니야? 그렇지. 이 패스는 타이밍이라고. 안줄줄 알고 그럴 때 이렇게 주고 던져준 다음에 툭 끝만에 올린다. 그럴 때 이렇게 뒤에 온다 온다. 라멜라 슬라이딩 러멜라. 와우. 아, 이 정도. 아, 이 정도. <laughs> 아, 그정 아, 이 정도. 아, 이정 아, 이정 아, 이정 아, 이 아, 이 아, 이 아, 아, 이 안돼안 돼, 돼. 손. 손들어 가. 손아안돼안 돼. 잠깐 잠깐 잠깐. 오케이. 자, 슛! 거짓말. 어, 어떻게 하지 아, <웃음> <웃음> 어, 또 수비수 지치겠는데? 어. 아, 이고수비수 왜? 아, 파울 파울. 아, 이파울 <laughs> 했어. 아무도 안 막으니까. 아, 로카드 누구야? 야, 수비수 역할면 안... 어떻게 해? 아, 아무도 안 막는데 그러면. 그냥 안, 일부 안 막는 거야. 수비수가 계속 와서. <laughs> 그래요? <laughs> 그럼 어떻게 되겠냐? 아니, 얘는 공격도 슛잘하잖아 수비가 없겠지, 그러면. 아니, 역습일 때. 그렇지. 아, 야, 자, 지금이다. 이럴 때 어? 이렇게 수비가 없어. 자 이거 그냥 단독다 Sensational from Kane! And with that goal comes comfort! None of us were exactly 야 다시 좀 바로 잡니다아 가지 마 가지 마. <laughs> 야 이거 그냥 끊고 다시 넣자 이거 풀이 이기는 걸로 하자. 아. <laughs> 아이 3대 0. 거의 부끄러 워 씨. 아. 부끄러워. 오, 오리스 컨디션 좋아. <목소리> 아... 원래 이게 내가 하는 플레이인데 그래, 그러니까 저 어, 플레이를 어, 못 해봤네. 어, 감 <목소리> 어, <목소리> 어, <목소리> <근데 나, 목소리> 야, 오케이, 오케이. 있어. 지마 아, 좋았어. 한명 왔다. 나허으로 이제 팀 다. 해. 아, 나도 아, 다했는데유 다섯 개, 다섯 개. 제 경기. 너, 너 바꿔? 아니 나난 똑같이. 해. 똑같이 괜찮아. 나도 응. 나 똑같아. 아. 근데 아까 손흥민은 거의 존재감이 없었어. 맞아. 왜 그랬을까? 나도 아까 살라가 컨디션이 좋은 건 괜찮은데. 이런 게 이제 이런 게 미, 리버풀 축구인데. 아 그래? 응. 음. 아닌가? <laughs> 아, 진짜. 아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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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 조용히 <laughs> <laughs> 아, 역시. 아, 역 아, 아, 역시. 어 아, 역시. 아, 역시. 아, 아, 역시. 아, 역시. 아, 역시. 아, 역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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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 실제 위기였잖아 아. 안으로 뛰고 아 맞다 역수 케인 깜돼 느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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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느려. 손. 믿는다 크아, 손 피디님이 원하신 거 손님이 하고 있는 데 그렇지 그리고 내가 두세 걸로 와서 이기는 거 흔들리기 시작했어 아이씨 아, 손 아, 케인 아이너 아, 아. 뜨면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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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h e whistle's gone and the referee has given a penalty. l i v 아 r p o o l s penalty. l i v e r 아 아, 나 진짜. 아, 이제 공격수, 어? 등장해서. 어, 저거! 배를 차버렸네. 그냥 어차피 상만에보내버리지 어, 아. 저 정도는 그냥 한, 경, 징계 다섯 경기 받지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어. 아, 오케이. 아잇! <laughs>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아잇! <laughs> <laughs> 뭘 걱정하지 말라거 <laughs> 어, 요거는 토트넘이 요즘 허브야. 그렇지 크스모라스 와. 와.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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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다. 제가 살렸다. 제가 팀 살렸다. 지금 살짝 죽어있는 팀이 없긴 한데, <laughs> 아니, 몰라. 드라마, 드라마, 오케이, 드라마, 드라마, 드라마 써야지. 후반, 후반에 조용히 옮기고, 그렇지? 아 지을 <laughs> 보면서 <시간 본세. 웃음> 아, 슛을 못했어. 아, 이뭐영 저거는 뻥슛이고 <laughs> 아, 뻥슛 아니라 저거 제일 처음에 약간 위기였어 너. 그래? 어, 알겠어. <laughs> 그렇지. 아우. <laughs> 아우. 그, <laughs> 저, 그 정도로 약간 아, 아깝게 간건 아닌데. <laughs> 그렇지. 그렇지. 아 리버. 너내거 조정 이거 컨트롤러 아, 어제 거랑 바꾼 거 아니야? 손 와! 와! 자 믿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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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는다. 그렇지. 아, 아 너무 안니랬어 걱정하지 마세요. 아 따라간다. 자할수 있어. 케인할수 있다고 얼마? 할수 있어. 와! 아우 멀티골 손흥민 <laughs> 느낌이 좋아 침스 내가 어디, 어제 어떻게 이겼어? 내가 전거야 <laughs> 그렇지 이런, 이런 느낌이잖아 아 거기 말고 초차 가기만 하면 못 넣어 와하 <laughs> <laughs> 너무 늦게 터졌어 아. <laughs> 오케이 오, <저> 친구. <웃음> <엑사이드>. <웃음> 드라마 쓴다 드라마 <laughs> <laughs> 아저 친구 아. 큰 실수를 했네 포체티 형한테 혼나라고손 아, 이거 끝내면 어네 아! 아, 이거아네 이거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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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네 이거네. 이 이거네. 이 이거네. 이거 이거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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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네. 이거 이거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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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네이거 이거네. 건물 안먹었어도 와. <laughs> 저거 발리바 여기서 시작이잖아 이제. 툭. <laughs> 툭이 다 한번 더 치고 들어가서 <laughs> 원래 이게 내플레인데 아. <laughs> 무릎에 맞았는데? 아니 무릎에 한 다음에 바로 쳤어. 그냥 그래? 트래핑이야, 트래핑. 네. 맞아, 나 이거 치고 한 다음에 툭. 맞아요. 내가 내가, 내가 도움 줬어 저번은. <laughs> 네가 줬다고 응, 응 내가 저기서 수비 실수 일어나는 걸주저지 하, 오늘 여기까지 됐고 이제 나가면 되는 거지. 응. 네, 아, 오늘 비록 승부에서는 졌지만 어 저는 그래도 뭐 리버풀이 개인적으로 이겼으면 좋겠고 어래도 경기 내용은 굉장히 좋았고. 헬스 결승이 이 정도로 서로 치고받고 하면은 뭐다 볼만하고 맞은 거 같은데? <laughs> 치고받고 <박고> 아니 <laughs> 스코어가 3 0 아, 2인데 아, 어떻게 아, 맞힌 아, 거야? 그치? 아무튼 오늘 막 기분이 아프니까 금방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아 다음엔 꼭 제가 이길 수 있도록 연습해가지고. 아 근데 어제 제가 이거 진짜, <laughs> 진짜. 지고나서 이런 말 하기 원래는 <laughs> 구질구질 하다. <laughs> 지고나서 지고나서 이런 말 하기 <laughs> 했는데 어제 제가 진짜 많이 이겼거든요. 거의 다 제가 이겨, 이겼는데 제가 봤을 때 오늘 새벽에 이제 키도가 누리에 들어가서 공략 좀 보고 <laughs> 굉장히 좀 연구를 하고 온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모르는 페인이 있는 것 같은데 다음에는 제가 꼭 이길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에그위 취향 구독자 여러분, 어, 챔피언스리그 결승 어떤 결과 가 있을지 우리 한번 같이. 이거 예. 근데 그 전에 편집이 되는 거 같은. 6월 6월 2일 날 낮에 딱나오면 좋겠다. 무튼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. 에그치 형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좋아요 어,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요. 구독을 하신 다음에 알람 설정을 하셔야 이제 새 영상이 업데이트했을 때 여러분들이 바로 보실 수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아, 제가 이런 지는 모습 보여드려서 좀 마음이 안타깝고 아, 많은 팬분들이 좀 슬퍼하실 수 있겠지만 너무 그렇게 슬퍼하지 마세요. 스포츠라는 건 원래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경기 내용 그리고 니퍼. <laughs> <laughs> 고개를 왜 절레절레? 절레 스포츠가 경기 내용이 중요해요. <laughs> 내용이, 내용이 중요하지. 승패보다는. 어. 그리고 이제 손흥민이 오늘 7.0이라는 거 평점이. 그거 이제 좀 고무적이. 고 그래도 손흥민 선수 잘했으면 좋겠고. 그래서 오늘 화이팅입니다. 자 그러면 다음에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 하시는 아당지 어. 뭐 없는 거. 어